이 위니페소키 호수의 위대한 미스터리 스톤.
탱크, 비행기, 일종의 비행 차량.
이 이상한 상형 문자가 처음 발견됐을 때 그것은 분명히 헬리콥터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우리는 역사를 마치 완성된 퍼즐처럼 다루어왔습니다. 하지만 가끔 땅속 깊이 묻혀있던 무언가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며 그 틀 자체를 완전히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눈 모양 막대와 두 개의 눈이 있었다.
처럼 보이거나 아무튼 뭔가 근육 패턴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유물이 아니라 수수께끼들, 너무 정교하고 너무 부적절하게 등장한 것들, 각각은 잊혀진 진실을 속삭이며 우리가 더 깊이 들여다보기를 요구합니다. 지금 소개할 다섯 가지는 인류가 발견한 가장 신비로운 고고학적 발견들입니다. 넘버 파이브, 위니퍼소키 호수의 성물. 천팔백칠십이 년 뉴햄프셔의 조용한 위니퍼소키 호숫가에서 한 작업자가 단순한 울타리 구멍을 파던 중 상상을 초월하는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달걀 모양의 돌이었습니다. 매끈하고 완벽한 대칭을 이루며 그 표면에는 얼굴, 기하학 무늬, 해석할 수 없는 기호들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물체를 진정 특별하게 만든 것은 이러한 조각이나 외계적인 정교함이 아니라 그 제작 과정에서 암시된 불가능한 기술이었습니다. 이 돌에는 중심을 관통하는 미세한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실린더 형태로 부드럽고 경이로울 정도로 정밀했습니다. 주사 전자현미경으로 분석한 결과 내부 벽에는 나선형 홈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손도구가 아닌 고속 회전 드릴의 흔적과 일치합니다. 그런데 이 돌이 발견된 지층은 그러한 도구 기술이 북미에 존재하기 이천 년도 더 전에 형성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돌 자체도 문제였습니다. 석영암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뉴햄프셔 지역의 자연 지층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물질이었습니다. 지질학적 특성상 이 돌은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어쩌면 대서양 건너편의 지역에서 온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어떻게, 왜 이런 정밀한 기술로 이 돌을 가공했으며 어떻게 이곳까지 가져온 걸까요? 게다가 그 문양은 어떤 알려진 아메리카 원주민 문화나 전 세계의 문자 체계와도 관련이 없습니다. 현재까지도 주류 고고학계에서는 이 돌에 대해 명확한 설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박물관 유리벽 너머에 전시된 이 유물은 단순히 미스터리한 물체가 아니라 기존의 역사적 이해를 흔드는 존재입니다. 잊혀진 기술이든 사라진 문명이든 이 돌을 만든 이들은 그 시대, 그 장소에서는 존재할 수 없었던 정밀한 공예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유물의 크기가 아닌 그 유물이 끝내 대답하지 않는 질문들이 역사의 기반을 흔드는 것입니다. 넘버 포, 털리 몬스터 화석.
일리노이주 마존 크리크의 풍부한 셰일 화석층에서 진화론의 틀을 흔드는 생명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프랜시스 털리에 의해 처음 발견된 이 생명체는 처음에는 일그러진 바다 생물처럼 보였지만 곧 생물학계의 수수께끼, 오늘날 털리 몬스터로 알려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긴 촉수 끝에 집게처럼 생긴 입이 달리고 눈은 기다란 줄기 끝에 달려 있으며 그 어떤 알려진 동물 계통과도 연결되지 않는 연체 생명체, 마치 진화가 즉흥적으로 만든 생물처럼 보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과학자들은 이 생명체가 벌레인지 연체 동물인지 아니면 고대 어류의 조상인지 논쟁을 벌였지만 어떤 분류도 맞지 않았습니다. 이 생물의 해부학은 척추동물과 무척추동물의 특성을 하나의 몸에 융합한 듯 기존 분류 체계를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싱크로트론 원소 매핑을 이용한 혁신적 연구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냅니다. 이 생물에게서 척삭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는 곧 척추 구조가 있다는 뜻이었고 털리 몬스터를 척추동물로 분류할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이게 사실이라면 그 외형은 지금까지 알려진 모든 척추동물의 규칙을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었습니다. 이 발견은 고생물학계를 뒤흔들었고 한 연구자는 이 생물로 인해 우리가 척추동물이라는 개념 자체를 재정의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인정했습니다. 여기에 나이까지 더하면 더 놀랍습니다. 약 삼억 년 전 현재의 미국 중서부를 덮었던 열대 얕은 바다에서 번성했던 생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원시적인 환경 속에서도 털리 몬스터는 마치 침입자처럼 느껴집니다. 그 화석은 연조직까지도 세밀하게 보존되어 있어 과학자들이 미세한 구조까지 연구할 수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그 생명체는 더더욱 이 계통에 속하지 않는다는 사실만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털리 몬스터는 생명의 진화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기이하고 실험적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조용히 속삭이고 있습니다. 넘버 쓰리. 아비도스 조각. 이집트 아비도스의 신성한 모래 위 신 오시리스가 묻혔다는 전설이 깃든 땅에는 고대 파라오 세티 일 세의 신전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곳은 왕들이 영원의 기도를 돌에 새긴 장소이며 그 신성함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신전의 특정한 한 벽면은 영적 경외심 이상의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먼지와 침식이 제거된 후 드러난 조각들은 지나치게 현대적인 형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헬리콥터의 윤곽, 제트기 모양, 심지어 잠수함이나 탱크를 연상케 하는 형상까지 훈련되지 않은 눈엔 불가능해 보이고 훈련된 눈엔 더 무섭게 느껴집니다. 주류 학계는 이것이 palimpsest, 즉 오래된 상형 문자 위에 새 문자가 덧씌워지며 우연히 기계 같은 형상이 생긴 것이라 주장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이 한 곳만의 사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덴데라의 하토르 신전에서도 또 다른 논란의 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정의 전구처럼 보이는 커다란 전구 모양의 관 모양의 구조물이 연결된 형태, 일명 덴데라 라이트. 마치 여러 신전이 고대 기술의 메아리를 간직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게다가 이들 신전은 모두 내세와 관련된 장소로 신성한 지식을 영원히 보존하기 위해 지어진 곳입니다. 만약 이 문양들이 단순한 오류라면 왜 이토록 반복적으로, 그것도 이집트에서 가장 영적인 장소들에서만 나타나는 걸까요? 아비도스 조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회전 날개, 조종석, 동체의 윤곽 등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석회암에 새겨진 이 조각은 무려 삼천 년이 넘었습니다. 고대의 조각가가 수천 년 뒤에나 등장할 기계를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하늘을 떠다녔던 무언가를 실제로 목격했던 걸까요? 이 조각들이 침식의 우연이든 혹은 잊힌 과거의 스냅샷이든 간에 아비도스 조각은 단순한 고고학 논쟁을 넘어서 기억 그 자체를 도전합니다. 이건 단순한 영감이었을까요? 창의적 상상이었을까요? 아니면 인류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었던 과거의 기록이었을까요? 넘버 투 웨라 린다 북. 천팔백육십칠 년 네덜란드의 한 남성이 가문 대대로 전해졌다고 주장하는 낡은 필사본을 공개했습니다. 고대 프리지아어의 흔적이 섞인 고풍스러운 문자로 쓰인 이 문서는 웨라 린다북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그 안에는 아틀란드라는 해양 문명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여사제들이 통치하고 논리가 지배하며 갑작스러운 대홍수로 멸망한 문명, 플라톤이 묘사한 아틀란티스를 떠올리게 할 만큼 소름 끼치게 닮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필사본은 단순한 신화적 메아리를 넘어서 연대기 자체에 도전했습니다. 그 기록에 따르면 아틀란드는 알려진 어떤 유럽 문명보다도 앞선 시기에 존재했으며 이로 인해 인류의 역사는 지금 우리가 아는 것보다 수천 년은 더 깊어진다는 주장을 담고 있었습니다. 프리지아인들은 이 잃어버린 세계의 후손이며 그들은 그리스, 스칸디나비아, 심지어 이집트에까지 문화를 전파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학자들은 이 책을 두고 치열하게 논쟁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조작된 위서라고 했고 또 어떤 이들은 암호화된 민족주의적 판타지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이 책을 누가 어떻게 그렇게 완벽한 언어 구조로 썼는지를 명확히 밝히지 못했습니다. 그 언어는 인도 유럽어계에 속하는 구조를 보이는데 그 구조는 이 책이 나온 수십 년 후에야 언어학자들 사이에서 정립되기 시작한 수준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반전이 있었습니다. 천칠백 년대 스칸디나비아 민간 설화 속에서 바다를 지배했던 모계 중심 문화가 홍수로 멸망했다는 유사한 이야기가 발견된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오랫동안 묻혀있던 진짜 기억의 파편이었을까요? 만약 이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웨라 린다북은 단순히 유럽의 역사를 다시 쓰는 것을 넘어 아예 역사의 배선 자체를 다시 연결하는 것입니다. 문명의 시작이 지중해나 메소포타미아가 아니라 북쪽의 차갑고 습한 잊혀진 바다 어딘가였다는 주장. 제국보다 논리가 먼저였고 신들의 이야기가 실은 여왕들의 기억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다는 암시. 이 책은 역사상 가장 정교한 문학적 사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물에 잠긴 세계에서 살아남은 자가 남긴 연대기일 수도 있습니다. 넘버 원, 런던 지하 구조물.
돌과 철, 그리고 무수한 이야기로 켜켜이 쌓인 런던 그 자체보다 오래된 무언가가 침묵 속에 잠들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재건공사 도중 우연히 발견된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지하 배선을 점검하던 작업자들은 전선이나 수도관 혹은 로마 시대의 벽돌을 기대했지만 그들이 마주한 것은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기하학적으로 자북에 정렬된 백악석실, 그리고 내부에는 그을음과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패턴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빅토리아 시대의 오래된 터널로 추정됐습니다. 그러나 구조는 너무 고대적이었고 그을음의 분포는 너무 불규칙했습니다. 그리고 연대 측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구조물은 수백 년 전 것이 아니라 수천 년, 어쩌면 로마 제국보다 수만 년 앞서 존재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시기는 마지막 빙하기 전후, 즉 지금의 교과서에 따르면 런던이 존재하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그러다 이천십 년 새로운 수수께끼가 또 하나 드러납니다. 원래 발견 지점 근처에서 시행된 지표 투과 레이더 지피알 스캔 결과 믿을 수 없는 사실이 확인됩니다. 템스강 아래 현대 지하철보다 더 깊은 곳에 존재하는 공극과 선형 이상 구조물, 그것은 자연적인 지층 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계획된 듯한 각도와 간격이 일정한 복도 형태의 구조였습니다. 런던 지하에는 단순한 방이 아닌 복합 구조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생긴 것입니다. 선사시대의 어떤 영국 문명도 이런 구조물을 설계할 기술이나 동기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구조는 실재합니다. 침묵 속에 봉인된 채 지하철보다 깊은 곳에서, 기록된 역사보다 오래된 곳에 누가 이 복도를 조각했을까요? 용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은신처, 성소, 아니면 전혀 다른 무언가? 모든 것이 측정되고 기록된 도시 한가운데서 전혀 기록되지 않은 장 전체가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건 아마존 밀림도 사하라 사막도 아닌 세계에서 가장 잘 문서화된 도시 중 하나인 런던의 지하 이야기입니다. 때로 가장 깊은 미스터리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역사는 돌에 새겨진 것이 아닙니다. 발 아래 흩어져 있는 파편 속에 존재하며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들이 흥미로웠다면 상상해보세요. 아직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것들이 얼마나 더 있을지를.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이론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이제 막 모르는 것의 표면을 긁기 시작했을 뿐입니다.